근데 우리 그 첫 데이트인데 호텔은 좀 너무 빠르지 않나?
방이 마음에 안 들어?
아유, 너무 좋지. 여기 비싼 방 같은데.
그럼 나랑 있기 싫어?
아유, 호텔에 여자친구랑 있는 거 싫어하는 남자가 어딨어.
근데 왜 이렇게 긴장을 바짝 하고 있어?
긴장 안 하면 사람이 아니지 않을까?
아, 우리 삼촌들 무서워서 그래?
안 무서우면 거짓말 아닐까?
아니, 우리 라이벌파에서 나를 너무 노려가지고 삼촌들이 24시간 붙어 있어야 돼.
아, 호텔까지?
삼촌들 표정 좀 풀어. 우리 애기 무섭다잖아.
우리 나가서 데이트할까?
남자들은 호텔에서 데이트하는 거 좋아한다던데?
아니, 좋지. 근데 이게 너무 좀 빠른 감이 좀.
그래서 나가자고?
그러니까 나가서 재밌는 영화도 보고 분위기 좋은 카페도 가는 거야.
남자들이 호텔에서 데이트하는 거 좋아한다며. 남자들이 호텔에서 넷플릭스 보는 거 좋아한다며.
좋아! 너무 좋아! 호텔 데이트.
괜찮아?
너무 좋아. 재밌게 놀자. 옆방에서 이상한 소리가
불편하지?
좀 어색하지 않나?
가자.
어디가? 가지마.
아, 오랜만에 힘썼더니 힘드네.
힘 많이 쓴 것 같더라.
나만 힘썼네?
응?
너는 힘 안 썼네?
응?
덮쳐.
무슨 소리야?
덮치라고.
못 덮쳐.
나 지금 좀 섹시하지 않아?
아, 그치. 섹시하지. 근데 못 덮쳐.
왜 못 덮쳐?
널 덮치면 형님들이 날 덮칠 것 같아.
삼촌들 뒤돌아.
근데 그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.
그래?
그러니까 이게 분위기가 이렇게
아이씨, 그냥 덮치라고!
목숨 걸고 덮쳐볼게. 덮칠게. 하나, 둘.
둘.
덮치기 전에 화장실 좀.
여긴 삼촌들 없다.